네, 오늘 쳤던 수능 십삼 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유전 문제에서 사실 어려운 문제들이 조금 더 나와줬어야 되는데 이번에는 문제가 그렇게 어렵지 않은 유전 문제들이 좀 같이 나와줬던 것 같아요. 그 중에 하나가 십삼 번 문제죠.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있었겠지만 요거 조금 차분히 풀기만 하면 네, 금방 푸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시험을 치는 학생들 보니까 웬만한 문제를 척척 푸시는 분들이 꽤 많이 보이더라고요. 네, 오늘 선생님이 감독했던 그 교실에 애들이 잘 푸는 건지 모르겠는데 요 십삼 번 문제 같은 거는 푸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보였습니다. 여러분들 잘 그 한번 보시고요. 차분하게 요거는 뭐 실수만 안 하면 풀 수 있는 문제다. 자, 같이 한번 가볼게요. <clears throat> 자, 유전형질 세 가지 형질이 나옵니다. 가, 나, 다. 세 쌍에 대한 유전형질, 그 세 가지 유전형질 얘기하고 있고요. 각각 다른, 서로 다른 세 개의 염 상염색체에 있대요. 어, 문제가 여기서부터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거 느껴지죠? 성염색체 아니고요. 상염색체고요. 다 독립입니다. 서로 다른 세 개의 영, 상염색체고요. 자, 그리고 가는요. 요거에 의해서 대립유전자 A하고 A 스타에 의해서 결정이 되고 요거는 완전 우성이래요. 그러면은 A 같은 경우에는, 가 같은 경우에는 형질이 몇 가지 나올 수 있냐면 A가 우성이라 했으니까 A를 갖고 있는 어떤 형질 하나 나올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또는 A 스타, A 스타 이렇게 있는 요 열성 형질 나올 수 있겠죠. 예, 요거는 에이에이도 가능하고요. 에이에이 스타도 가능한 거고, 그 다음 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나는 B하고 B 스타에서 결정되는데 유전자형이 다르면 표현형이 다 다르대요. 아, 그 말은 B, B라는 한 형질이 있고 그 다음에 B, B 스타는 또 다른 형질을 띈다는 거죠. 그리고 B 스타, B 스타 요거는 또 다른 형질. 그래서 총 세 가지 형질이 가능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유전자형이 총 세 가지 나올 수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다 같은 경우에는요. 한 쌍이 대립 유전자에서 결정이 되는데 D, E, F가 있고요. 각각 대립유전 사이 우열관계가 분명하대요. 누가 우성인지 모르겠는데 D, E, F가 우열관계가 분명히 있대. 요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찾아줘야 되는 내용인 거예요. 사실 이런 문제에서는 D, F에다가 하나 더 넣어줘도 돼요. 근데 세 가지밖에 안 나왔잖아요. 그래서 문제가 조금 덜 어려웠다고 볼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은 그 밑에 있는 힌트부터 좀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분석을 해보자. 자, 여기 보시면 나하고 다의 유전자형이 어, A는 안 나와 있네요. A는 뭔지 몰라요. 여기도 A는 뭔지 몰라. 요렇게 되어 있는 아버지하고 요렇게 되어 있는 어머니 사이에서 기역이라는 애가 태어났대. 그때 기역에서 나타날 수 있는 표현형이 최대 열두 가지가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표현형이 아버지와 같을 확률은 십육분의 삼이다. 여러분들 이거 세 개 다 독립이었죠? 서로 다른 세 개의 성염색체니까 독립이죠. 독립이기 때문에 어, 표현형 최대 열두 가지다라고 얘기하면 여기 A, 가에 대한 유전 형질 몇 가지인지 구하고 요것도 유전형질 몇 가지인지 구하고, 구해서 다 곱해주면 되는 거죠. 이거는 각각 독립이기 때문에 곱의 법칙이 성립하기 때문에 곱하기해서 총 열두 가지 나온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럼 기역 같은 경우에는 표현형이 몇 가지인지 모르지만 가에 대한 표현형, 나에 대한 표현형 다 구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다에 대한 표현형 구해서 다 곱하기 하면 총 열두 가지 최대 나올 수 있다. 요런 얘기인 거예요. 되시겠나요? 그 다음 표현형의 아버지와 같은 확률도 마찬가지. 가에 대해서 표현형 같은 확률 구하고요. 나에 대해서 표현형 같은 확률 구하고 다에 대해서 표현형 같은 확률 구하, 구해가지고 곱하기 해주면 십육분의 삼이 나온다. 이런 얘기인 거예요. 자, 예를 들면은, 예를 들면이 아니고 구체적으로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요거 기역에 대한 거니까 요거, 요거, 요거 기역, 요거 엄마 아빠를 이렇게 생식세포 만들 수 있는 거에서 교배를 한번 시켜볼게요. 자, 그러면 A에 대해서는 몰라. A에 대해서는 지금 잘 몰라요. 모르는데. 그 B에 대해서는요. 뭐뭐 나올 수 있냐면, 네, 요거 두 개 이렇게 수정되면 B, B 나올 수 있고요. 또 뭐 나올 수 있죠? 네, B, B 스타 나올 수 있고요. 요걸 조금 줄여서 B 다시라고 좀 쓸게요. 바쁘니까. 요렇게 해서 총 몇 가지 표현형 나올 수 있냐면 총, 네, 세 가지 나올 수 있죠. 세 가지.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요렇게 하나. 그죠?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 거. 그 다음에 요거 D, F, 그 다음 E, F는요. D, E 가능할 거고요. 맞나요? 난 D, F 가능하고, 그 다음에 E, F 가능하고, F, F 가능해요. 몇 가지인지? 네, 아직 모릅니다. 모르는데 어쨌든 삼 곱하기 뭐 곱하기 물음표 해가지고 열두 가지 나왔대. 그 확률도 나중에 구할 거고요. 자, 이번에는 그 밑에 있는 니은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여기서 요 힌트 좀 볼게요. 자, 유전자형 이번에 이렇게 생긴 아버지하고요. 이렇게 생긴 어머니가 있는데 니은이 태어난대요. 자, 그 니은이 태어났을 때, 아이고, 미안. 자, 니은이 표현형이 모두 어머니와 같은 확률이 십육분의 일이라고 합니다. 자, 한번 볼까요? 그럼 기역에 대해서, 가에 대해서 표현형이 엄마랑 같은 확률, 나에 대해서 같은 확률, 다에 대해서 같은 확률 다 곱했더니 십육분의 일이다, 일이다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럼 해볼게요. 자, 엄마 표현형 어떻게 되어 있냐면 엄마 요거예요. A 같은 경우에는 A 열성 형질 가지고 있습니다. A 스타만 두 개 갖고 있어요. 자, 그랬을 때 이렇게 교배시키면 나오겠죠. 음, 이 니은이라는 아이가 엄마 따라서 A 스타, A 스타 열성 형질 가질 확률은 얼마예요? 네, 이분의 일이 되겠죠? 해볼까요? A, A 스타, 그 다음에 A, A 스타 또 나오죠? 그 다음에 A 스타, A 스타, A 스타, A 스타 이렇게 해주고 엄마랑 같은 확률은 요 두 가지네. 그죠? 이분의 일. 되나요? 자, 두 번째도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겠죠? 두 번째도 요거랑 요거랑 교배시켜보면 자, B, B, 그 다음에 B, B 스타, 그다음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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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스타. 엄마랑 같은 확률 얼마? 네, 이분의 일이요. 됐나요? 그럼 자연스럽게 여기 들어가야 될 건 뭐예요? 네, 사분의 일인 거예요. 그런데 이거 두 개 교배시켜 보시면 이 자식이 가질 수 있는 표현형이 뭐냐면 D, E하고 D, 아이고 미안해요. D가 아니네요.
지금 요거 두 개 교배시키고 있는 거예요. 이거랑 이거랑. 그러면은 D, D 가능하고요. 그다음 D, F 가능, E, D 가능, 그 다음에 E, F 가능이죠. 요 네 가지 중에 엄마랑 표현형이 같을 확률이 얼마란 얘기예요? 네, 여기 빈칸에 들어갈 게 사분의 일이니까 사분의 일인 거예요. 이 네 가지 중에 하나만 엄마랑 같을 수 있다는 거예요, 표현형이. 자, 근데 엄마 표현형이 뭐냐면 엄마 디에프거든. 디에프. 엄마 디에프인데 어, 똑같은 거 있네. 요것만 엄마랑 표현형이 같고 나머지는 표현형이 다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다를 수가 있을까요? 네, 그럼 나머지 D 보세요. D가 들어있는 게 두 개나 더 있잖아. 그럼 D가 우성이라면 만약 이게 D에 대한 형질을 가지는 D가 우성인 거라면 사분의 삼이었을 거예요. 또는 뭐 사분의 이라도 되었, 됐어야지. 디디라는 거는 무조건 D니까. 그런데 디에프랑 같은 게 이거 하나밖에 없다라는 뜻은 무슨 말이냐? F가 우성이라는 뜻입니다. 아, F가 D보다는 우성이란 뜻이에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 여기서 이 F 중에 만약에 F가 우성이면 요것도 엄마랑 같아야 되잖아요. 근데 엄마랑 같은 건 아까 D, F 이거 하나밖에 없거든. 그럼 여기선 누가 우성해야 될까? 얘는 F 형질 가지면 안 되고 E 형질 가져야 되니까, 그래 엄마랑 다른 거니까 E가 또 F에 대해서 우성인 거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우성 열성 다 찾았어요. 됐나요? 요거 다 찾고 나니까 바로 위에 아까 기역으로 다시 올라가 볼게요. 기역 올라가고 나니까 아, 요거는 그럼 누구 형질이에요? D, E 있으니까 E에 대한 형질을 가지게 되네요. 두 번째 거 D, F 중에 F 형질 가질 거고요. 요거 E, F 있는 거는 E 형질 가질 거고요. 밑에 건 F밖에 없으니까 F 형질 가지겠지. 그래서 요것도 결국 아, E 형질 두 개, F 형질 두 개. 아, 여기는 총 형질 두 가지였네, 표현형. 그죠? 요건 아까 세 가지라고 했거든요. 가운데 거. 그지? 그럼 자연스럽게 이거 몇 가지란 얘긴 거예요? 네, 두 가지란 얘기입니다. 이제 두 가지라는 거 배웠어요. 엄마 아빠 뭔지 모르는데 여기 두 가지가 나온대요. 자, 그리고 나서 엄마 아빠랑 같은 형질 가지는 거 또 여기다가 계산해 주면 되겠지. 아, 엄마 아빠랑 아니고 미안해요. 자, 기역이 태어날 때 기역에서 나타날 수 있는 표현형 얘기했었고요. 열두 가지. 그 다음에 표현형이 아버지와 같은 확률. 아버지 디에프거든요. 아버지 디에프면은 겉보기에 무슨 형질? 디에프 중에서는 F가 네, 표현형이니까 이 자식이 F와 같을 확률을 구하시면 되는 거예요. F 형질을 갖고 있을 확률을 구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있었어요? 네, 있었죠. 뭐 두 가지 있었네. 그러면은 아, 총 네 가지 중에 두 가지가 아버지랑 같을 확률이네요. 되겠죠? 그 다음 아까 여기서는 아버지랑 같을 확률 얼마였어? B, B 다시니까 아버지가 요 B, B 다시니까 여기서는 또 두 가지 중에 아, 네 가지 중에 두 가지니까 이분의 일. 맞나요? 그럼 자연스럽게 여기 나오게 되는 것도 나왔네. 아, 가에 대해서 뭔지 모르지만 사분의 삼이었나 봐요. 자, 여기서 아버지가 무슨 형질을 갖고 있는지 몰라. 모르는데 여러분 이거 보자마자 찾을 수 있어야 돼요.
어, 엄마 아빠 교배시켰는데 네 개 중에 세 개는 아빠랑 같을 수 있어. 어떤 형, 어떤 상태에서? 하나가 월등하게 딱 우성을 뚜렷하게 띈 이런 상태에서요. 그러면은 이거는 이거밖에 없어요. 그 우열이 뚜렷한 거에서 엄마 아빠가 둘 다 이형접합. 둘 다 이형접합인 상태에서, 예, 또는 엄마 아빠에서 얘가 무조건 우성형질을 가지는 거, 네 가지 중에 표현형이 같은 거니까. 자, 요거 요렇게 되면 에이에이. 그 다음에 이렇게 결합하면 에이에이 다시. 이렇게도 에이에이 다시. 그 다음에 마지막 A 다시, A 다시. 자, 그러면 이 세 개 중에, 이 네 개 중에 이 세 개는 다 우성형질이죠? 그래서 아빠랑 같은 형질 되겠네요. 아빠도 에이에이 다시니까. 에이에이 스타니까. 그죠? 그럼 네 개 중에 세 개. 아, 그 아빠가 요 이형접합이고요. 요 애도 이 우성형질 가질 수 있는 확률 사분의 삼이다. 네 개 중에 세 개다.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럼 바로 보기로 내려가 볼게요. 자, 그러면 D는요, E에 대해서 우성이 아니고 요거였죠. 완전 열성이 됩니다. 자, 그 다음 기역이 가질 수 있는 가의 유전자형은요, 최대 세 가지다. 어, 그렇죠. 방금 좀 전에 A, A 아니면 A, A 스타 두 번 나올 수 있고요. 또는 A 스타, A 스타 이렇게 유전자형 총 최대 세 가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니은에서 가에서 다의 표현형이 모두 아버지와 같은 확률. 어, 아까는 엄마랑 같은 확률에서 십육 분의 일이었거든요. 이번엔 아버지와 같은 확률을 한번 볼게요. 이거 좀 지울게요. 선생님 너무 지저분하게 풀었죠. 자, 아버지와 같은 확률을 구해보겠습니다. 이 아기, 아, 이 아기란다. 이 아이. 이렇게 돼요, 이 아이. 자, 아빠는 에이에이 스타라고 해서, 어, A가 우성이에요. 근데 그러면 이 네 가지 중에 몇 가지? 두 가지. 아, 이분의 일이네요. 곱하기. 자, 그 다음에 비비거든요. 비비. 그럼 비비 순종 나올 수 있는 확률. 어, 계산해보면 되겠죠. 이렇게 비비 가능하고요. 비비 다시 가능하고, 비비 가능하고, 비비 다시 가능하고, 이분의 일 계산해 줄 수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아빠는 D입니다. 아빠 D이면은 어떤 형질 가져요? 예, E 형질 가져요. E 형질. 그럼 여기서 E 형질 가지는 거 이거 아니고요. 이거 아니고요. E 형질 D, E, D 있는 건 E가 우성이니까 E 형질 가지겠네요. 여기 마찬가지 E, F니까 또 E 가지겠죠. 그러면은 또 네 개 중에 두 개니까 이분의 일. 그래서 곱하면 아빠랑 같은 확률은 팔분의 일이 나오겠네요. 정답은 사 번 하시면 되겠죠. 됐나요? 비교적 간단한 문제였어요. 선생님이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면서 푼다고 이렇게 천천히 해줬지만 여러분들 선생님보다 훨씬 더 빨리 푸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어쨌든 고생하셨고요. 십삼 번 문제는 이렇게 풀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문제로 갈게요.